현장의 이야기를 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화 연결되어 있나요? 아니요. 네, 지금 나와 계십니까?
예, 중계차가 연결돼 있습니다. 나와 계십니까? 예, 송가혜 대원님 나와 계십니까?
네.
예, 예, 어제 도착했다고 말씀을 들었는데 도착 당시의 상황은 어땠습니까?
되게 우왕좌왕하는 모습이었고 저는 9시경에 도착을 했는데요. 지금 언론에 보도되는 부분과 지금 저희 현재 실제 상황과 지금 많이 상이하고 있습니다.
예, 어떤 점이 많이 다른 겁니까?
해양경찰청에서 경찰청장이 지원해준다고 했었던 장비며 그리고 인력이며 배며 지금 다 장비 지원은 전혀 안 되고 있었고요. 그리고 지금 뭐 속속들이 안 들려요. 안 들려. 속속히 뭐 SNS나 다른 부분에서 지금 생존자들 확인됐다고 한 부분들로 지금 그게 허위사실이라고 지금 많이 다른 타 방송사에서 많이 방송을 내보내고 있는데요. 지금 실제 통화된 분도 있고 잠수부 중에 배 안에서 배 갑판 하나 벽을 두고선 대화 시도를 해서 대화도 된 잠수부도 있습니다.
그러면 SNS를 통해서 전해지고 있는 이야기가 실제로 가능할 수도 있다고 지금 보시는 거네요.
지금 제가 추측하는 게 아니라요.
네.
진짜 실제 상황이 지금 그런 것과 지금 아닌 것과 섞여서 지금 SNS 상에서 나돌고 있고 또 보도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지금.
예, 현장 지금 대응 상황이 매우 미흡하다고 보시는 것 같습니다. 그럼 구조 장비나 물품 같은 것들이 전혀 지원이 안 되고 있는 상황입니까?
전혀 지원 안 돼 있고 개인 장비들 가지고 오신 분들 있는데요.
네.
개인 장비들 가지고 오신 분들 있지만 지금 턱없이 부족한 상황이고 잠수 분들도 민간 잠수부 지원자, 봉사 지원자분들도 모두 지금 그냥 현장 대기하고 있는데 지원이 전혀 안 되고 있어 곤란하고 또 4시에 야간 작업이 된다고 안 된다고 해서 4시부터 다시 투입될 가능성이 높다고 해양청장이 지금 말을 했는데 전혀
네. 네네. 홍가혜 대원님은 그러면, 예.
안 들려요. 전혀. 네.
홍가혜 대원님은 그러면 지금 바다에 들어갈 수 없었던 상황입니까? 가셔서 지금 어떤 작업들을 하셨어요?
지금 와서요, 투입되려고 바로 바다에 들어갈 수 있게 스킨스쿠버 장비라든지 이런 거 다 준비하고 다 알아보고 지금 바로 투입되려고 있었는데요. 지금 이 해양경찰청인지 어디서 정부 쪽에서인지 지금 저희들 민간 작업하는 것을 막고 있습니다.
네.
그 다른 잠수부 분들도 거기 민간의 자원에서 나서신 다른 잠수부 분들도 사정이 마찬가지인 겁니까?
네, 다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어저께 작업하고 들어오신 분들은 지금 조금 쉬고 계시는데요.
네.
지금 다 격분해가지고 다 들고 일어서나야 된다고 지금 감정적으로 지금 많이 호소하고 있습니다.
네, 시야가 확보되지 않아서 위험할 수 있다라는 상황 때문에 막는 게 아니냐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 점은 어떻게 보세요?
시야 확보는 2, 30, 들어가신 분들의 말에 따르면요, 20, 30cm 정도 시사, 언론과 조금 상이하게 20, 30 정도, 20, 30cm 정도의 시야 확보되고 있고요. 수심도 조류도 지금 약해지는 상황도 있었는데 그런 상황에서 투입해달라고 강력히 항의도 했지만 투입시켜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홍가혜 대원님께서 보시기에는 현재 거기에 있는 그 상황을 관리하는 당국이 제대로 구조 작업에 있어서 파악을 못하고 있다, 제대로 지시를 못 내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는 겁니까?
그런 부분도 어느 정도 있고요. 저희 민간과 해양과 같이 협력하여 지금 수색을 뭐 벌인다 어쩐다 지금 언론에 다 나가지 않았습니까?
네.
그런 부분들 지금 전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민간 잠수부들이 모집을 했지만 실제로 사용되고 있지 않다라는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혹시 그 생존 가능성이 있다라고 나온 이 언론의 이야기에 대해서 실제로 직접 들으신 거지 확인하신 거는 아니죠?
확인 자체를 못하게끔 지금 투입을 시켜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들어가서 확인했다는 민간 잠수분들의 말들도 지금 다 똑같습니다. 우왕좌왕하는 게 아니라 다 똑같이 확인했다라고 뭔가 이제 사람 소리와 대화도 시도했고 갑판 하나 사이를 벽 하나 사이를 두고 신호도 확인했고 대화도 했고 지금 증언들이 다 똑같습니다. 근데 언론만 다릅니다. 아니라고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그곳에 나와 계시는 어떤 정부 당국의 대표자들이나 이런 분들께 말씀을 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네.
그랬더니 어떤 답변이 나오던가요?
네, 경찰서에서, 파출소에서, 진도파출소에서도 연락 와가지고 그쪽에도 저희 나가가지고 경찰서장과 뭐 경찰 직원분들이랑도 다 얘기도 했고요.
예.
여기 오신 해양 해양 경찰청장이라든지 여기 고위 관계 경찰 관계자들과도 대화도 시도 여러 번 했는데 다 똑같은 대답만 나오고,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살았냐 죽었냐 생존 여부를 알려달라고 하는데 거기 부분에서는 지금 묵비권 행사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선내 진입이 어쨌든 실패했다. 이런 보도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현장 상황도 여의치 않은 것으로 보이는데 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건 무엇이라고 판단하고 계십니까?
네. 지금 장비와 배, 다 민간 다이버들이 나갈 수 있는 다 지금 배와 어선 이런 것도 상관없습니다. 고기 잡는 어선도 상관없고 바지선도 상관없고 지금 그런 배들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지금 장비들 다이버분들이 지금 그냥 다이버가 아니라 뭐 마스터 자격증 있는 분들도 있으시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테크니컬 자격증 있으시고 경력 오래되신 분도 있으세요.
네네.
그런 분들도 지금 급하게 오느라 장비 다 안 챙겨 오신 분들도 되게 많으시거든요. 그리고 정부가 약속해준 장비 지원과 그리고 배, 그리고 인력 총동원, 그리고 해양과 민간 같이 협력해서 한다는 부분, 말로 하신 부분 그거 약속 지켜주시길 바라고 있는 부분입니다.
네.
저희 모두 다.
근데 이제 정부 측에서는 민간 잠수부들의 안전 역시 고려해야 한다는 입장이어서 뭐 일종의 통제라든지 이런 상황들을 할 수밖에 없다. 이런 논리를 펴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신다면요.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 한도 끝도 없고요.
네. 네, 지금 많이 화가 나 계신 것 같은데 직접 잠수해 본 바로는 위험하지 않다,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죠?
위험합니다. 일반 민간 다이버들한테는 굉장히 위험하지만 생존자들 확인돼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넋놓고 있을 수도 없고,
네.
예.
그리고 또 지금 테크니컬 다이버들이라고 굉장히 해양 수색하시는 분들보다 더 경력 많으신 분들 지금 많이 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지원자분들도 지금 많이 대기 중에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지금 이 상황을 좀 근본적으로 바꾸기 위해서 뭔가 제안을 하고 싶으시다면 어떤 제안을 하고 싶으신지 말씀 여쭙습니다.
민간 다이버들 다 불러놓고, 그리고 해양청장이든 해양 진짜 고위 관계자들 와가지고 우리하고 몇 시에 어떻게 지금 시간이 한 시간이라도 더 빨리 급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다 와가지고 계획 스케줄 조절하고 어떻게 들어갈 건지 어떻게 투입될 건지 그리고 도면이라든지 이런 기본적인 거 다 주시고요. 그리고 또 장비, 배 선척, 인력 지원, 인력 모든 지금 동원 SNS 포함해가지고 저도 하고 있고 다른 분들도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대기자들 분들 많으시니까 인력 걱정하지 마시고 배와 그리고 장비 그리고 다른 지금 중요한 거는 배 저쪽에 현장 나가 있는
네.
네.
배에 계시는 해양 경찰들도 마찬가지고 여기 경찰들, 여기 지원자들, 여기 정부에 관련된 모든 기관들 사람들이랑 저희들이랑 아예 대화를 거부를 하고 대화도 거부를 하고 있고 나가 있던 사람들한테 한다는 소리가 시간만 대충 때우고 가라고 했다고 합니다.
아, 진짜 그 정도로 심각하게 발언을 했다고 본인이 직접 들으셨습니까?
같이 그거는 바다에 나가 있는 사람한테 해양경찰, 바다에 해양경찰이 나가 있는 사람이 직접 얘기한 거고요.
예, 예.
유가족 대표도 지금 격분해서 여기 인터뷰 장소에 안 온 건데요.
네.
유가족 대표한테 한다는 말이 구조대원이라고 지금 대원하고 있는 놈들이 지금 하는 말이에요. 뭐? 여기는 희망도 기적도 없다? 그딴 말 하고 있었다고요.
그런 말을 들었다고 하면 정말 화가 나실 것 같은데.
예, 이것이 사실이라면 정말 문제가 있는 것이고 시급히 조치를 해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예.
지금 현재 그럼 계속해서 대기를 몇 시간째 하신 거고 물에 못 들어가시고 수색 작업에 대해서 지금 배제돼 있는 상황 어느 정도 되신 겁니까? 되신 분들이 몇 분이나 되시는 겁니까?
지금 저희 팀하고 제가 모은 팀하고 다른 팀하고 합쳐가지고 약 80명 정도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네.
저희 팀에서는 저희 팀만 지금 40명 정도 있고 다른 팀에서도 또 40명 정도 해서 80여 명 있는데 더 옷이 아침부터 계속 속속히 도착할 예정이고 또 지금 저희가 못 들어가고 구조위가 아예 배제된 상황은 지금 열 몇 시간이야?
네.
지금
예.
예, 예.
15시간 이상
어제
예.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오후 9시부터 계셨으니까 그 정도 시간에 계셨는데.
예. 그럼 선체에 접근조차 하기 지금 어려운 상황이신 겁니까?
정확한 현장 상황은 제가 발언하기 곤란한 것 같습니다.
예.
가셨던 분들은 선체에 접근을 하고 뭐 유리창을 깬다거나 그거는 당연히 기본 지식으로 들어갈 수 없는 부분이고요.
네.
지금 에어포켓이라든지 다른 부분이라 생존자 확인해서 최대한 지금 뭐 트레일러, 뭐 컨트레일러인가 트레일러인가 뭔가 온다 해가지고 다 기다리고 있었고 그거 하나 믿고 있었는데 그거조차도 도착 안 해 있고 지금 엉망이지 않습니까?
네.
네네.
지금 모든 게 지금 다 엉망입니다, 여기는.
네네. 오늘 다행히 날씨가 기상 상황이 좋아지고 있다고 하고요. 민간 합동을 해서 빠르게 수색 작업이 좀 진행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어려운 말씀 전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민간과 해양 같이요.
예, 예.
저기요.
네.
예, 예. 예, 말씀해 주십시오.
민간과 해양 같이 협력하신다고 언론 보도하셨고 발표하셨으니까 그 부분 확실히 약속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예.
저희
예, 예.
예.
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목숨 버리 가고 하고 왔습니다.
네.
예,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